예하 인테리어 고민 중이신 신혼부부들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하셔야 됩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도 저번 주에 막 결혼식을 올리시고 신혼여행을 갔다가 오늘 귀국하신 신혼부부의 집인데요. 이번에 오픈하우스 진행하면서도 신혼부부들께서 굉장히 뜨거웠던 현장을 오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 집에 왔을 때 현관 같은 경우는 키 큰 장 두 개가 서 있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지만 집에 쫙 들어서자마자 갑갑한 느낌을 들었었는데요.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 때문에 키 큰 장 두 개까지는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프장을 제안해 드렸는데요. 딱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이 집안의 컨셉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컨셉인 wood and white에 맞춰서 이 뒤편을 우드 필름을 사용하였고요. 하프장 같은 경우는 외출 시 자주 쓰이는 차키, 모자 등 외출용품을 놔두고 다니기 편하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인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장식품을 놔둠으로써 집안의 분위기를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하프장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계셨는데요. 제일 처음에 이 집에 들어왔을 때 중문이 없었기 때문에 커다란 방명문이 이렇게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명문은 딱 보기에도 이쁘지 않아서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해치게 되고 사용하면서 많이 불편하셨는데요. 저희는 꼭 슬라이딩 중문을 넣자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슬라이딩 중문 같은 경우에는 wood and white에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 이런 간살 중문 같은 경우는 wood and white 컨셉에 아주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품목이죠. 이 필름 같은 경우도 이런 전체 필름과 똑같은 필름을 저희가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만든 중문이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소음, 냉기, 먼지 차단 등 좋은 장점이 있지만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집에서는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현장의 컨셉 같은 경우는 wood and white이면서도 눈에 거슬리는 문선, 몰딩, 걸레받이 등을 전부 다 없애가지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통일성 있는 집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지금 집에서 바닥과 천장을 한번 보시겠어요? 일자로 쭉 이어진 띠가 있을 건데요. 도배 마감 시 꼭 필요한 걸레받이와 몰딩인데요. 이번 현장 컨셉에 맞춰서 벽에서 튀어나오는 모든 몰딩을 없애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별도의 목작업과 도배 밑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문선, 걸레받이, 몰딩들을 없애면서 굉장히 통일성 있는 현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걸레받이와 몰딩만 없어질 뿐인데 진짜 집안 전체가 도장을 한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티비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는 원래 스탠드를 구매하실 예정이었는데요. 스탠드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금액을 조금만 더 보태서 풀 매립을 하는 게 어떠냐고 제안드렸습니다. 걸레받이, 문선, 몰딩 전부 다 없앴는데 티비만 튀어나오고 전선이 보이면 깔끔하지 않을 것 같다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풀 매립으로 진행하면서 티비도 벽에서 튀어나오지 않게 굉장히 깔끔한 마감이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번에 천장도 눈에 거슬리는 것이 전부 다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원형 다운라이트 없이 간접 조명과 사각 다운라이트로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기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키 큰 냉장고장이 두 대 있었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냉장고가 한 대밖에 없으셨기 때문에 한 공간은 아무런 사용도 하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방 인테리어 하면서 사용하실 가전제품 리스트를 받고 그 가전 가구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주방을 설계해 드렸습니다. 집안의 전체적인 톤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구 도어 같은 경우도 천장에 디아망 벽지와 가장 어울리는 화이트 콘크리트 제품으로 설계를 해드렸고요. 미드웨이는 무조건 팔백 각 타일을 사용함으로써 간접 조명이 있더라도 분절 라인이 보이지 않는 깔끔한 미드웨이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될 싱크볼과 수전 같은 경우는 소음 차단과 물때가 잘 끼지 않는 깜보로테 팔육공을 설치해 드렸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고 사용이 편리한 거위목 수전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화장실로 들어가시게 되면 분절 라인을 최소화하면서도 가장 합리적인 가격인 천이백 각 타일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가로에 매지 라인이 한 개밖에 생기지 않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큰 이질감 없이 굉장히 깔끔한 라인을 만들 수 있고요. 여기 천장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높지 않나요? 천장을 전부 철거하고 보니 배관이 매우 높게 있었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천장을 더 높일 수 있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천장을 높여드리니까 굉장히 공간감이 더 넓어 보이는 욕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도 빠지지 않고 예하 인테리어에서는 최대한 공간을 살려서 인테리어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간접 조명을 만들 수 있는 자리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조도 확보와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간접 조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주 조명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천장은 전부 다 일 점 오 인치 아주 작은 조명을 설치해 드렸는데요. 이 인치, 삼 인치 등을 달게 되면 천장이 좀 어지러워 보일 수 있는데 일 점 오 인치 조명을 시공하게 된다면 굉장히 귀엽고 은은한 분위기를 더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안마 같은 경우도 공용부와 똑같은 디아망 벽지를 사용해서 몰딩 없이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조명 같은 경우도 고객님께서는 그렇게 밝은 것을 선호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딱 필요한 조도만큼인 이 인치 downlight를 이렇게 시공해드리고 커튼 박스에 간접 조명을 달아드려서 조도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예산 절약을 위해서 기존에 있던 붙박이장에 필름 작업을 시공해드렸고요. 주방에서와 같은 콘크리트 화이트 제품을 사용해서 벽과 이런 필름이 만났을 때 크게 이질감 없이 통일성 있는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사실 저희 남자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두운 컨셉의 인테리어를 하고 싶었는데요. 주변의 반대로 인해서 밝은 white and wood 컨셉을 선택하게 되셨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남자 고객님 취향이 백 퍼센트 들어간 화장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타일이 어두울수록 굉장히 고급스럽고 호텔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매지와 실리콘 같은 경우도 타일과 똑같은 색상을 사용해서 벽 전체가 한 면 같은 이런 느낌을 표현했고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배관이 생각보다 많이 위에 있어서 십 센티미터를 더 천장을 올려드리고 조금 더 넓어 보이게끔 화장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수납장 같은 경우도 플립장을 사용해서 슬라이드장과 다르게 분절 라인이 없는 이런 플립장을 설치해 드렸고요. 조명도 공용 욕실과 똑같이 수납장과 에스엠씨 천장 맨 끝쪽에 간접 조명을 달아드려서 조도를 확보하고 일 점 오 인치 downlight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신혼부부의 인테리어 현장 어떻게 잘 보셨나요? 신혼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선택했던 디자인이 문선, 걸레받이, 몰딩들을 없애는 것이었는데요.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셨고 저희가 이번에 오픈하우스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다른 신혼부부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저희 예하 인테리어에서는 매 현장마다 오픈하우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현장 말고도 다음 주에 메트로시티 현장이 오픈하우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 주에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현장 오픈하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픈하우스에 직접 오시게 된다면 영상과 다르게 마감과 현장 분위기를 느낄 수도 있고요. 평소 인테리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셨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오픈하우스에 오시게 되면 저희 예하인테리어 전문 디자이너들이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보시고 많은 정보도 얻어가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